나를 지키면 행복할 수 있어요. 옛날 옛날 어느 호숫가에 여러 개의 알을 낳은 엄마 오리가 있었어요. 얼마 후 노랗고 작은 새끼 오리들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막내 오리는 회색에 형제들과 달리 몸집이 큰 모습이 아니겠어요?
얜 왜 다른 애들이랑 다르지?
저런, 엄마 오리는 형제들과 다른 막내 오리를 한쪽에 혼자 남겨뒀어요. 그때부터 막내는 미운 아기 오리로 불렸답니다. 며칠 후, 오늘은 수영 연습 날이에요. 다들 엄마 오리를 따라 열심히 물갈퀴를 움직이는데 미운 아기 오리는 큰 몸집 때문에 허우적거리네요.
왜 난 잘 안 되지?
꿰!
집으로 돌아온 엄마 오리는 미운 아기 오리를 보고 소리치며 집으로 못 들어오게 했어요.
넌 반성할 때까지 문 밖에 서 있어!
지나가던 비둘기까지 수군거리자 미운 아기 오리는 서러워졌어요.
저 오리는 헤엄도 못 치고 회색이잖아. <laughs> 어, 추워. 난 왜 수영을 못하는 걸까?
엄마한테 야단 맞은 이유가 자신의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미운 아기 오리. 그때 하늘이 환해지면서 누군가 말을 걸었어요.
안녕? 마음이 많이 아픈가 보구나. 그래도 넌 혼자가 아니란다. 엄마에게 혼나는 게 마음 아프다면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는 건 어떨까?
이야기해보려고 했지만 엄마가 잘 들어주지 않을 것 같아서요.
그럼 동물학교 선생님 같은 주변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보자. 어느 누구라도 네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건 옳지 못한 행동이거든.
내가 잘못한 건데 다른 사람에게 얘기해도 되는 걸까?
아, 맛있겠다.
맛있는 저녁 시간. 오늘 메뉴는 엄마 오리의 특별 요리예요.
와, 맛있다. 음, 다 주세요.
냠냠 짭짭. 다들 너무 맛있게 밥을 먹는데 저런, 미운 아기 오리 혼자 텅 빈 그릇을 보고 있네요.
어, 어, 어,
넌 형들보다 몸집이 크니까 헤엄도 못 치는 거야. 당분간 저녁밥은 없으니까 그리 알아.
어, 배고파. 어, 빵이 하늘에 걸려있네. 우와, 맛있겠다.
저런, 얼마나 배가 고픈지 이제는 달님이 빵으로 보이나 봐요.
아가야, 기운 내렴.
그날부터 배고픈 날이 많아진 미운 아기 오리. 하루는 너무 배가 고파 호숫가에서 엉엉 울고 있었어요. 그런데 물속에 비친 달님이 또다시 말을 거는 게 아니겠어요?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려면 안전한 곳에서 잘 먹어야 하는데. 너를 안전하지 않은 곳에 혼자 두거나 잘 자랄 수 없게 밥을 주지 않는다면 주변 어른에게 꼭 도움을 요청해야 해.
응, 알았어. 생각해 볼게.
하지만 날이 갈수록 가족들의 괴롭힘은 심해지고 미운아기 오리는 외톨이가 되고 말았어요.
우리 가족은 내가 태어난 게 정말 싫은가 봐. 모두를 위해 내가 떠나야겠어.
미운아기 오리는 결국 집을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그날 이후 미운아기 오리는 길에서 여러 동물을 만났어요.
어? 저 오리는 왜 회색이야?
하지만 모두 미운아기 오리에게 가까이 가지 않았어요.
오케이, 우리 쟤랑 놀지 말자. 오케이.
결국 숲속에서도 외톨이가 된 미운아기 오리.
어.
걱정이 된 달님은 평소보다 빨리 나와 미운아기 오리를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깜짝이야. 어.
어디선가 갑자기 나타난 사냥개. 그런데 덜덜 떨고 있는 미운아기 오리에게 먼저 다가와 말을 거는 게 아니겠어요?
무서워.
아, 너는 참 보드랍게 생겼구나.
어, 누, 누구세요?
어, 아저씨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아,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 아하, 이건 우리 둘만의 비밀로 하는 거야.
어, 그러지 마세요. 무서워요.
안 돼!
그때 갑자기 사냥개를 향해 커다란 빗줄기가 쏟아졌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눈부셔. 아.
으아, 으아, 달님아 고마워. 으아, 휴, 살았다.
달님의 도움으로 무사히 도망친 미운아기 오리.
아.
어느새 뒤를 따라온 달님이 친절하게 말을 거네요.
저런, 큰일 날 뻔했구나. 앞으로는 누가 허락 없이 너의 몸을 만지려고 하면 안 돼요, 도와주세요! 라고 크게 외치렴. 너의 몸은 항상 소중하니까, 알겠지?
응, 응, 구해줘서 고마워, 달님아. 앞으로는 누가 내 몸을 함부로 만지려고 하면 꼭 크게 외칠게.
다시 길을 떠난 미운아기 오리.
음, 음,
이번에는 다행히 마음씨 좋은 양을 만났어요.
어,
양이 따뜻한 집으로 안내했는데 이미 고양이와 암탉이 있는 거예요.
매. 난 잠시 숲에 다녀올 테니 여기서 쉬고 있으렴. <laughs>
그때 눈빛이 달라진 고양이와 암탉.
으아, 으아.
냐옹, 넌 뭘 할 수 있어? 난 쥐를 잡고 암탉은 알을 낳지.
난 잘하는 게 없어. 까까까! 뭐야? 그럼 집을 청소해!
끝날 때까지 못 잘 줄 알아.
냥!
할 수 없이 집을 청소하게 된 미운아기오리. 열심히 일하다 보니 어느새 하늘에 달님이 떴어요. 그런데도 고양이와 암탉의 괴롭힘이 심해져 갑니다.
아, 안 되겠어. 쟤들을 빨리 재워야겠는걸?
달님이 구름 속에 몸을 감춰 깜깜한 밤이 되자 고양이와 암탉도 꿈나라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는 청소. 미운아기 오리의 눈가에 눈물이 고입니다.
아, 졸려. 자고 싶다.
너무 피곤해서 눈이 감기려던 그때 달님이 다시 나타나 부드러운 빛을 비춰주며 말을 걸었어요.
아, 피곤. 음, 음, 어,
오늘도 힘든 하루를 보냈구나. 아이들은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하거나 폭력을 당해선 안 된단다. 주변 어른들에게 알리면 반드시 도와줄 거야. 우선은 편히 쉬렴. 자장, 자장.
음, 음, 달님아, 오늘도 너무 힘든 하루였어. 아, 날 도와줄 동물은 어디 있는 걸까? 음, 음.
맛있는 냄새에 눈을 뜬 미운아기오리.
네. 청소하느라 힘들었지? 특별식을 준비했단다.
우와, 맛있어요. 오늘은 힘이 날 것 같아요.
그런데 넌 어디 가는 길이니?
음, 음, 사실은 절 사랑해줄 가족을 찾고 있어요.
갑자기 서랍을 뒤지던 양. 사진 한 장을 미운아기 오리 앞에 내밀었어요.
네. 남쪽에 아름다운 곳이 있다던데 여기 가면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나랑 함께 찾아보자.
미운 아기 오리의 눈 속에서 파란 호수가 반짝였어요.
아, 아, 어, 정말 같이 가주실 거예요?
함께하기에 이제 외롭지 않은 미운아기오리. 하지만 걸어도 걸어도 숲속은 여전히 조용하고 미운아기 오리는 점점 지쳐갔어요.
네, 기운 내렴. 곧 있으면 호수가 보일 거야.
그렇게 양의 품속에서 추운 겨울을 견디던 어느 날 목이 마른 양이 강가에 갔어요. 그런데 하얗고 아름다운 백조가 물속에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여기야, 여기! 드디어 찾았어!
양은 지쳐있던 미운아기 오리를 백조무리에게 데려왔어요.
어, 어,
안녕. 넌 왜 그렇게 지쳐있니?
음, 난 모두에게 생김새가 다르고 예쁘지 않다고 미움받았어.
무슨 소리? 넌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소중한 존재란다.
넌 지금 그대로 너무 예쁜걸? 앞으로 우리와 함께 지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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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그때 미운아기 오리는 깨달았어요.
<laughs> 나도 이제 행복해질 거야.
이제 누구보다 훨씬 행복한 미소를 짓게 된 미운아기오리. 멋진 날개짓으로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자 양도 달님도 기뻐하며 축하해 주었어요. <laughs> 너는 역시 사랑받을 수 있는 아이였어. 축하해. 이후 미운아기오리는 사랑을 듬뿍 주는 백조 가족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넌 혼자가 아니야. 무서워하지 마. 누군가 널 아프게 한다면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안전하지 않은 곳에 혼자 두거나 밥을 주지 않으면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누군가 허락 없이 너의 몸을 만지면 안 돼요! 도와주세요! 라고 도움을 요청해. 괴롭힘을 당하거나 폭력을 당하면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잊지 마, 너는 하늘을 날 수 있는 사랑스런 아이라는 것을.